어, 화학적 유산이라는 게 있어요. 화학적 유산. 이게 정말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면서 어, 임신 호르몬 농도가 낮아지면서 그 다음에 바로 마법을 맞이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임테기의 농도가 계속 진해지지 않고 이렇게 흐려지잖아요. 이 말인즉슨 임신 호르몬 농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화학적 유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음. 근데 이게 뭐 하, 정말 유산입니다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해요. 어. 이게 임신 테스트기를 해서 두 줄이 나왔다고 해서 병원에 바로 가면 안 돼요. 왜냐면 아기 집이 안 보여. 어, 아기 집이 보이려면 최소한 배란일로부터 삼 주가 지나고서 가야지 쪼, 조그마한 점이 보이더라고요. 일찍 가면 피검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이제 피검사로 이제 호르몬 농도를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. 정말 이런 테스트기를 하지 않으면 모를 일이죠. 그렇다 보니까 이 임신 테스트기를 매일매일 안 할 수가 없어. 매일매일 한다고 해서 이게 지, 막 바로바로 진해진다기보다는 이틀에 한 번씩 이거를 체크해야, 같은 테스트기로 해야 진하기가 비교가 되더라고요. 근데 이틀에 한 번씩 우리가 이틀 어떻게 기다려? 이거 안 해본 사람 모르는데 진짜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스틱으로 이틀 단위 짝수 날짜, 그 다음에 이 종이로 홀수 날짜 이틀 단위. 그럼 이러면은 비교가 되잖아. 매일매일 할 수 있잖아요. 음. 그리고 점점 반응이 빨리 와요. 원래는 오 분 막 겨우 기다려야지 두 줄이 나왔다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소변이 닿자마자 두 줄이 막 뜨고 그러더라고요. 어. 병원에 가기 전까지 알아봐야 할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구독 해주세요. 음. 어, 네, 그렇습니다. 살도 많이 찌고 지금 몇 개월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. 음.